안녕하세요, 박빌딩입니다. 오늘도 소액 자본이지만 잘 운용과 수익을 해서 최대한 영리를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소액 투자 유망 지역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자, 사실 우리가 부동산을 투자할 때 최고 고려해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요. 부동산은 피라미드입니다. 금액대가 저렴할수록 공급자가 대우를 받는 시장이 형성이 되어 있고, 금액대가 비쌀수록 매수자가 중심이 되는 시장대가 있죠. 그래서 소액 투자도 결국에는 잘 투자를 하시게 된다면은 큰 영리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영등포구가 되겠는데요. 영등포구 같은 경우에는 서남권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서남권은 자치구 7개가 모여서 형성되어 있는 이 지역이 되겠는데, 인구 밀도는 310만 명이 조금 넘고요. 이 영등포구가 서남권에서는 가장 랜드마크급 지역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투자를 할 때 강남이나 용산 같은 경우에는 이미 1억 원 이상의 다 실투자가 필요한 금액대에 가까워졌는데, 영등포가 그나마 소액 가지고 접근할 수 있는 3도심 중에 마지막 지역이다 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더 나아가서는 사실 이 12, 16 대책 때 규제가 심하니까 수용성으로 그 유동자금들이 풍선을 타고 넘어갔죠. 그런데 조정적으로 묶이니까 최근에는 인천이나 부평이나 부천, 시흥 쪽으로 이 풍선 효과가 넘어왔습니다. 그런데 이 비조정 지역도 마찬가지로 신축을 중심으로 아파트 금액대가 많이 상승하고 있는데요. 이 아파트 금액대를 상승시켜주는, 상승 견인을 해주는 역할이 교통대책이 나와서 서울과의 접근성이 얼마만큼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이 결과가 좌지우지됩니다. 자, 이 지역들은요, 기본적으로 여의도를 관통하는 노선 대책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바로 GTX-B나 신안산선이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이 여의도와 영등포가 미치는 가치가 이 수도권까지 도달하고 있다. 그만큼 이 지역은 투자 가치가 충분히 있는 지역이다라는 것을 감안하시고 이제 한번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등포구에 대해서 심화학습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기본적으로 이 영등포구에는요, 이 개발 사업들이 거의 여의도에 밀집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사당 공공청사뿐만 아니라 KBS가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미디어 관련 업체들도 굉장히 다양하게 현재 위치를 하고 있고요. 최근에 파크원이 69층 높이로 이제 공사가 끝나면서 금융산업단지의 가장 랜드마크 개발 사업이 이제 끝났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한강에 위치한 녹지축과 노량진 수산시장이 현대화 시장으로 이전하면서 그 부지를 활용하는 개발안이 곧 이제 이행이 들어갈 텐데요. 문화산업뿐만 아니라 관광산업까지 여의도를 중심으로 많이 이루어져 있는데, 여의도에는 빠져있는 게 딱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주택 공급에 관한 부분인데요. 여의도에서는 주택 공급을 할 수가 없어서 영등포가 부도심에서 도심으로 승격을 하면서 이 지역의 주택 공급이 필두로 개발 사업들이 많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큰 틀에서 보면은 세 가지 개발 사업들이 있겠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통해서 낙후된 지역을 좀 현대화시키는 개발 사업이 있고, 정비사업 지역들은 좀 과속화를 시켜서 좀 빠르게 재개발을 추진하는 지역이 있고, 세 번째는 이 준공업 지역이 형성이 영등포구에 좀 많이 돼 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경제를 부흥했던 1차 산업에서 제조업이 많이 분포가 되어 있는데 사실 많이 낙후되고 노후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 지역들을 용적률 인센티브라든지 여러 가지 제도를 통해서 개발하고자 하는 개발 방향성이 지금 잡혀 있습니다. 사실 영등포구는 가만히만 있어도 좀 집값을 올려줄 수 있는 개발 사업들이 뻥뻥 나오는 지역입니다. 자, 대표적으로 수도권에서 여의도의 진출입이 얼만큼 빨리 되느냐, 이 교통 대책에 의해서 그 지역들도 집값이 오르지만은 서남권 내에서도 여의도 진출입을 위해서 다양한 경전철과 복선전철 사업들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목동선이라든지 GTX 신안산선, 신림선, 서부선, 벌써 5가지 이 교통 대책들이 단기적으로 발표가 되는데요. 이런 가치가 선반영이 벌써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소개해드리는 부동산도 어떻게 보면은 그 영등포구 많은 개발 지역 중에서 영등포 중에 하나일 텐데, 제가 차별화는 딱 두 가지 크게 될 수가 있겠어요. 소액 투자로 전세 끼고서 투자하면 3,000 갭인데요. 분양가로 따지면은 3억 원이 조금 안 됩니다. 투룸형으로 오피스텔과 도시형 생활주택 복합 건축물이 되겠는데, 이미 이 영등포 구청 일대는요 실투자가 7, 8천대 들어가고 분양가가 3억 7, 8천대니까 지금 제가 추천하는 부동산이 결국에는 인근의 호가보다 7, 8천만 원이 싸다는 의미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크게 메리트로 보실 수가 있겠고요. 영등포는 준공업 지역으로 낙후되어 있다 보니까 기반시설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열악했던 지역입니다. 그래서 경인고속도로가 지하화되면서 공정률이 80%가 넘어갔습니다. 내년 4월 달에 시범 운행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상단부에는 슈퍼 BRT 버스가 급행으로 들어가는 게 개설이 되기 때문에 이 수도권에서도 여의도까지 버스로도 20, 30분 내로 이동할 수 있는 이 루트가 열려 있고요. 서부간선도로도 지하화로 되면서 상단에 녹지축이 형성이 되고, 이 국회도로로 들어가는 제물포길도 지하화되면서 상단부에는 녹지축이 형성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선유도 고가도 철거가 되고, 영등포 로터리, 교통이 굉장히 막히는 지역이죠. 영등포 로터리도 곧 철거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기반시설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정부와 민자의 출자를 통해서 다양한 개발 사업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는데요. 자, 첫 번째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최근에 뉴스를 보시고 접하셨을 거예요. 영등포 역세권 상단에 쪽방촌이 있죠. 이 지역을 개발하는 게 확정이 되었습니다. 이제 SH와 LH가 사업의 주로 등재가 되어 있고 3천억 정도의 자금 출자를 통해서 영구 임대주택과 일반 분양 아파트 총 2,000세대가 들어가고요. 복지센터나 문화센터, 상업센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복합건축물로 개발이 됩니다. 자, 추가적으로 문래동과 영등포에는 경인로가 있죠. 이 경인로에는 500억 정도의 출자를 통해서 퓨처밸리로 또 조성하는 사업이 잡혀 있고요. 영등포 역세권에는 정부 출자 사업이 일단 많이 잡혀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고, 자, 오늘 추천해드리는 부동산이 영등포 구청역 3분 거리에 있는데요. 바로 옆에 이렇게 하단부에 보시면요, 영신로를 중심으로 한 이 조광시장 사거리가 있습니다. 이 조광시장 같은 경우에는 12개 특별계획구역으로 최초에는 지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고밀도 개발, 조금 랜드마크급 대규모 개발을 장려하던 지역인데 사업이 흐지부지하다 보니까 지금은 특별계획구역 12개가 폐지가 되었고요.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서 용적률 인센티브가 좀 붙었습니다. 그래서 단일 필지로 소규모 개발은 불가능하고요. 여러 필지를 묶어서 좀 대규모로 건설을 하게 되면 인센티브도 용적률을 조금 더 주고 고도 제한도 조금 완화시켜줘서 고밀도 개발을 할 수 있게끔 이 민자 개발 사업을 주도하다 보니까 최근에 이 주변 일대에 좀 대규모 개발 사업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지식산업센터 뿐만 아니고요. 주거시설, 상업시설이 공존하는 복합 형태로 개발이 계속되다 보니까 기반시설이 계속 확충이 되고 주거 환경은 계속 개선이 되는 지역으로 변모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추천해드리는 부동산과 직접적인 인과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좋은 호재로 보시면 좋겠고요. 준공업지역 활성화 대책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좀 생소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양평역 역세권 일대는요, 기계상가 재개발 사업이 지금 가장 빠르게 진행되고 있고, 양평 10구역과 11구역은 해지가 되었지만 12, 13, 14구역이 지금 순차적으로 재개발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12구역이 관리 처분이 나왔고, 나머지 지역들은 이제 사업시행 인가를 준비 중이고 조합 설립을 준비 중인데, 700세대, 400세대, 300세대 규모로 이제 아파트 재개발이 진행됐는데, 다른 일반적인 재개발 지역과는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이 지역은요, 준공업 지역이죠. 그렇기 때문에 용적률이 400%입니다. 그런데 공동주택으로만 재개발을 하게 되면 용적률을 다 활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식산업센터들을 다 하나씩 끼고 재개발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용적률 400%를 그대로 다 차지할 수 있는 재개발 형태로 보시면 좋겠는데, 바로 이 부분이 일반적인 재개발 지역과는 좀 다르다는 점, 그리고 이 준공업 지역들이 전반적으로 다 지구 단위로 묶여 있어서 어떤 대규모 복합 개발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사실 지식산업센터 개발 사업이 가장 많습니다. 자, 영등포 구청 같은 경우에는 이미 코레일도 본사옥이 이쪽에 있지만은 관공서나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이런 전문직 직장 수요뿐만 아니라 다양한 지식산업센터에서 최근에 고용 창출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전세가나 월세가 상승폭이 굉장히 가파릅니다. 이 부분을 잘 운용 활용하신다면은 소액 투자 원금이 전세 보증금으로 금방 다시 회수할 수 있는 이 포인트로 보시면 좋겠고요. 자, 영등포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부분이요, 투자를 하실 때 이 영등포 구청이나 당산역 일대를 꼭 주목해서 투자 우선 고려 대상으로 보셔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결국에는 여의도 직장인들이 이쪽에는 주택가가 없어서 나오기 마련인데, 대중교통이 9호선이나 5호선이 이렇게 유치가 안 돼 있으면 직주 근접이, 직주 접근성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임대가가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2호선이 이렇게 문래역과 구청역, 당산역을 연결하고 있지만 5호선과 9호선이 여의도로 직행하고 관통할 수 있는 교통 루트이기 때문에 이 구청역세권을 주목해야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사실 소액 투자도 그 용산과 강남 같은 경우에는 실투자가 1억이 다 이제 넘어가야 되는 상황에서 영등포가 그나마 조금 소액 가지고 접근할 수 있는 마지막 3도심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제가 추천해드리는 부동산은 그 안에서도 인근 호가보다 7, 8천만 원 싸기 때문에 제가 오늘 컨텐츠를 또 구성한 이유기도 하고요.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게 되면 이 현장 되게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직접 임장활동도 제가 동행해서 한번 살펴드리고, 이 주변 일대의 개발 지역들이 영등포 구청역 일대가 지식산업센터가 굉장히 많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저랑 함께 임장활동 가셔서 이 주변의 토지들이 어떤 용도로 개발이 계속적으로 되고 있는지, 그 개발 사업들이 내가 투자할 부동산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가이드라인을 제가 마련해 보겠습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편하게 전화나 문자 주시면 친절하게 제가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